근데 루피야, 집이 되게 좋다. 너 좀 성공했구나.
아, 내가 진짜 이 머나먼 이국 땅에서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데.
아,
그치.
어, 되게 좋지?
어허.
큐는 우리 집에 두 번 놀러 온 최초의 친구야.
아, 진짜?
어, 영광인 줄 알아, 큐야.
영광이네, 진짜?
음. <laughs>
다음에 나 혼자 여기 놀러 와도 돼?
어, 그래, 그래. 그러면은 내가 다음에 너한테만 연락할게. 너만 와, 알겠지? <laughs>
다 들려, 루피야. 나 이런 거 굉장히 예민해.
아유, 나 다 좋아해. 나 큐도 좋아하고, 선우도 좋아하고.
그치?
혹시, 응, 응.
이렇게 소근소근 얘기해도 다 들려.
응, 알겠어. <laughs> 크게 얘기할게. 나 만지고 싶어. 아, 왜 만져?
<laughs>
<laughs> 야, 내가 오늘 얼마나 화장 열심히 했는데 얼굴 만지면 어떡해.
어! 루피야, 너 화장도 하니?
그럼, 나 볼터치 한 거야, 이거. 여기. 입 옆에 빨간 거 보이지?
그건 원래 분홍색이 아닌 거야?
나 분홍색이야. 분홍색 털로 덮여 있잖아. 나 머리털도 분홍색이잖아.
<laughs> 움직이네.
아,
아, 귀여워. 어떡해.
아이, 그나저나 얘들아, 내가 너희 온다고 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거든?
응. 뭐야, 뭐야.
뭐야?
우리, 우리 너무 급하게 오느라 오늘 또 아무것도 못 들고 왔네. 미안해.
너네는 항상 급하게 오더라. 그치?
맞아.
그치? 한두 번도 아니고 괜찮아.
뭐 휴지라도 사올까? <laughs>
휴지?
그러니까.
응.
근데 루피는 휴지 안 쓰잖아.
어, 나 휴... 어. 나? 나 휴지 써. 나 물, 나 물티슈도 쓰고 나 비데도 써.
휴, 휴지 써, 루피야? 너 자연에서 사는데 휴지를 써?
아, 근데 그래.
아니야. 우리 집에 화장실 저기 가봐. 내가 얼마나 청결한 비번데.
너는, 넌 나뭇잎이면 되잖아. 너 흐르는 물이랑.
<laughs>
너무한 거 아니야? 나뭇잎이 내가 해봤어. 나뭇잎 얼마나 까칠까칠한데. 너 해봤어?
루피야!
해봤냐고.
그럼 안 돼!
미안해.
지켜!
미안해.
아, 이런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그래서 준비한 선물이 뭐야?
아, 맞다 맞다. 거기 너네 밑에 봐봐.
설마 이거?
어, 한번 올려봐봐.
짜잔!
짜잔! <laughs> 컴백 축하합니다.
합니다.
호호!
컴백 축하합니다.
컴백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더보이즈
사랑하는 더보이즈
보이즈 컴백
컴백 축하합니다.
컴백 축.
축하합니다.
얘들아, 컴백
고마워.
어, 고마워.
축하해.
이렇게 우리 컴백했다고 이렇게 케이크도 준비해준 거야?
어, 내가 응.
자,
아유, 비버가 돈이 어딨다고 이런 걸 또 사와주고.
얼마나 잘 버는데, 루피.
야, 얘 선우야, 우리 집 봐봐.
네, 봐봐.
저기 뒤에 야, 오븐도 있어. 니 뒤에 오븐도 있고.
그러니까
어? 아, 오 분이 있네.
야, 나 지금 좀 잘해놓고 살아. 좀 벌었어.
루피, 루피 완전 최고야.
그래? 어, 친하게 지내자.
음.
그래, 고마워.
음.
너희 축하해주고 보고 싶어서 온 룩덕이들이랑 더비들이 진짜 이렇게 많다. 지금 댓글 올라가는 거 보여?
완전 많이.
음.
와, 너무 예쁘게 웃지 말래.
<laughs>
선우야, 너 예쁘게 웃지 말래. 어떡해?
아니, 루피 너 보고 하는 거 아니야? 너 너무 귀여워, 진짜.
아?
<laughs> <laughs> 저는
어떡해.
이 표정 좋아하잖아.
야, 진짜.
큐가 지난번에 이 표정 좋아했잖아, 그치?
루피야. 응.
응.
아무 데서나 그렇게 끼부리지 마.
왜?
질투나.
알았어. <laughs> 어, 선우한테 지금 루피 애교 좀 배워오래.
질투나.
루피 애교가 뭐야?
루피처럼 애교 좀 부리래.
아, 그러니까 뭐 알려줘야지 배우지.
<laughs> 저는 더 해야 돼.
이 눈도 해야 돼. 너 할 수 있어, 초롱초롱.
<laughs>
아, 잘하네. 배울 필요가
정말.
그럼.
없네. 큐도 한번 해줘.
나?
어.
나는 잘 못해, 이런 거.
아이, 무슨 소리야. 한번 여기 지금 더비들이랑 룹덕이들 위해서 카메라 보고 애교 한번 부려줘.
응.
나도 했잖아.
아?
어? <laughs> 잘하면서. <laughs>
<laughs> 아, 부끄럽네, 루피야.
어.
나 이런 거 부끄러워.
아이, 알았어, 알았어. 안 시킬게. 근데 얘들아, 댓글에 큐딱지라고 하는데 큐딱지가 뭐야?
응. 응.
코딱지 아니고 큐딱지야?
<laughs> 그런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오타난 거야?
붙어가 아니고 이제 선우가 내 옆에서 하도 이렇게 붙어 다니고 따라다녀서 큐딱지라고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아, 아, 내가 큐딱지라고?
아.
어.
어, 큐껌딱지?
음.
응.
근데 뭐 우리 멤버니까 옆에 붙어있을 수밖에 없지.
응.
그치.
그리고 사실 내 주위로 많이 오는 편이야, 사람들이.
아, 그래?
음.
아, 그러면은 큐가 선우의 껌딱지네.
그건 아니야.
그치? 우딱지?
<laughs> 근데 나는 우딱지는 아니야.
어.
선딱지라 해야 되나?
그러면 루피 옆에 있으면 피딱지네?
<laughs>
<laughs> 왜? 어차피 우딱지라고 먼저 했잖아.
진짜 웃기다. 그럼 룹덕이들이랑 하지 말고 그냥 피딱지들이라고 할 걸 그랬다. 그치?
<laughs> 어감이 좀 그러니까 루딱지가 낫다.
아니면 그래, 그래. 그래. 아, 룹딱지 아니고 룹덕이.
음. 아, <laughs> 아, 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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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룹덕이.
그래. 근데 내가 보니까 큐랑 선우랑도 엄청 잘 투닥거리나 봐?
음. 사실 투닥거린다기보다는 좀 내가 일방적으로 좀 괴롭힘을 당하지, 큐 형한테.
근데 이거는 오해야.
음.
왜냐면 항상 큐 형이 막 나 이렇게 때리고 막 웃으면서도 밀치고 난 그냥 다 이렇게 받아주거든.
어.
그러니까 그냥 장난이 아니라 진짜야.
어.
근데 뭐 마음, 내가 솔직히 사람마다 굉장히 잘 맞춰주거든.
어.
마음이 넓고 배려심이 깊고 사람이 진짜 참된 사람이라서.
아. 아, 너 포장 되게 잘한다.
음, 아 진짜 true야. 근데 루피야, 음?
오. 응.
너 목이 어딨어?
나 뭐? 약간 내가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턱살을 살짝 가려준 지금 좀 나왔어, 이렇게.
아니야, 루피야, 다이어트 하지 마.
<laughs> 아, 루피 너무 귀여워.
나 지금 다이어트 열심히 하고 있어.
어떡해.
아니야, 다이어트 하지 마.
어, 왜?
지금이 예뻐.
고마워. <laughs> 얘들아, 근데 좀 케이크 좀 먹어.
응, 루피야, 너는 안 먹어도 돼?
맛있게 먹어봐. 응. 나는 안 먹어도 돼.
응.
너부터 먹어봐.
아니야, 나 지금 다이어트 한다니까?
<laughs> 왜?
나 안 돼.
이번 저번에 빼빼로 먹었잖아.
얘들아, 프로끼리 왜 그래?
응?
오늘 준비가 안 됐어.
맞아,
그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자, 너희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 내가.
알겠어.
우리가 루피 너가 다이어트 한다니까 네 옆에서 다 먹어줄게.
응.
맞아.
그래.
맛있게 먹어줄게, 우리가.
어, 맛있겠다.
음.
나도 진짜 먹고 싶다. 거기 딸기 한 조각만 남기고 가.
음.
내가 이따 먹을게.
안 돼.
<laughs> 그래, 다 먹어, 다 먹어.
야, 너무 맛있다, 이거.
원래 활동할 땐 더 잘 먹어야 돼.
맞아.
맞아.
그치? 응.
근데
해야 돼.
응.
루피는 어떤 운동을 할 수 있어? 팔로 하는 건 일단 힘들겠네?
왜 나 팔 있는데 왜 힘들어?
<laughs> 아니, 이렇게 들어봐.
나 다 했어. 만세!
<laughs> 귀여워.
나 하잖아. 그치? 나 만세도 할 수 있어.
음, 아, 너무 귀엽다.
자, 하트도 한번 해줄까? 하트!
핫?
하트, 하트. <laughs>
근데 머리 위로는 못해, 하트를?
할 수 있어.
응.
봐봐. 루피 피스. 짠!
오! 아니, 손 길이가 저 정도가 안 되는데 갑자기 손이 어떻게 절로 가?
아, 고무고무 팔이야.
<laughs>
<laughs>
뒤돌아봐. <laughs> 와.
고무고무 팔이야, 고무고무 팔. 그나저나 어제 컴백했잖아.
맞아.
어때? 막 설레?
나 엄청 설렜어. 이번 앨범이 빨리 하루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했는데 드디어 어제 나와갖고 기분이 굉장히 좋아.
진짜? 근데 내가 춤 잘 추는 거 니네 알고 있어?
너무 알지.
그치?
어?
응.
응, 나 춤 되게 잘 춰. 내가 너네 챌린지를 좀 해줄까 말까 고민 좀 하고 있어.
해줄까 말까 해- 생각하고 고민하고 있었어?
어, 아이.
루피가 해주는 거 아니었고?
아니, 루피가 춤을 춘다고?
나 완전 좀 잘 춰. 내가 이래봬도 배도 이렇게 많이 나왔지만 날렵해.
<laughs> 살짝 쿵푸 팬더 느낌이구나.
어? 뭐라고?
<laughs>
쿵푸 팬더라니 나 비버라니까! 아우, 정말.
빨리 사과해,
아, 미안해.
사과해.
루피한테.
미안해.
응, 알았어.
그럼 챌린지 같이 해줄 거야?
그래, 그래. 알겠어. 근데 챌린지 해주면은 선우랑 큐는 나한테 뭐 해줄 거야?
우리가 챌린지 안무를 직접 하나하나 가르쳐 줄게.
응. 응. 그럼 번호 좀 주고 가. 알겠지?
루피야! 그렇게 직진할 거야? <laughs> 그럼 우리가 챌린지를 알려줄게.
응. 응. 그러면은 혹시 포인트 안무 살짝 보여줄 수 있어? 응.
루피가 후렴을 불러주면 우리가 춤을 한번 춰볼게.
아! 알았어, 알았어.
자, 아, 앉아서?
앉아서 살짝만 보여줘. 응, 자, 불러줄게, 내가. 자, 가볼게. 오, 육, 칠, 팔. 따따따따따따라라라라. 내가 때리라. 이거 맞나?
맞아!
<laughs> Keep it coming like the rock.
<laughs>
내게 오리라.
어.
루피야, 잘했어. 잘했는데.
어.
근데 루피가 좀 띄엄띄엄 들었구나.
응.
<laughs> 그러면 너네가 직접 부르면서 잠깐 보여줘봐. 한 번 더.
이제야 내가 자유로워졌어. 따따따라라따 내가 되리라.
내 것들이라 푸
우퉁따 Keep it coming like the road. 따따따라라따 내가 오리라.
내게 오리라.
우따.
이렇게 불러야지.
그래.
너무 잘한다. 박수! 아니, 그나저나
너무 귀여워.
응.
앨범 준비하면서 재미있던 비하인드 이야기 없어?
우선은 요번에 뮤비를 사 일 동안 찍었던 비하인드가 있어.
맞아.
너무 힘들지 않았어?
근데 나는 요번 뮤비가 그전 뮤비들보다는 난 덜 힘들었던 것 같아. 오히려 재밌었어.
맞아, 좀 재밌었어.
되게 다양한 곳에 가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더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이번에 활동하는 아까 불러줬던 로어는 어떤 곡이야?
금기대 사랑을 이제 어, 쟁취하려고 이제 천사에서 타락한 그런
쟁취하려고.
응.
노래야.
로어가 또 포효하다라는 뜻이 있거든.
음,
그치.
그래서 이 감정을 숨기지 않고 난 진실되게 포효를 하겠다.
음,
사실 이런 곡인 것 같아.
근데 진짜 이번에 노래 전곡이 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 내 마음 완전 저격했어.
맞아. 진짜? 역시 루피구나.
근데 얘들아, 나 부탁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
응.
들어줄 거야?
들어보고 결정할게.
너희 이번에 일 위 하면 일 위 공약 하나만 해주라.
오.
일 위 공약?
응.
일 위 공약 뭐, 뭐, 뭘 원하는데?
어, 일 위 하면 오늘 찍은 셀카를 올려준다거나 아니면 루피피스하고 셀카 찍어준다거나.
음, 음,
음.
되게 쉽지?
아우.
응.
아니면 그 무대 위에서 루피피스를 해도 되는 건가?
너무 좋지, 너무 좋지.
그러면 우리 일 위 하면은 루피피스를 한번 하자.
아,
그래.
무대에서 루피피스 해주는 거야?
응,
그럼
야!
앵콜하면서 해줄게, 그럼.
루피 너 shout out 해줄게.
아니 근데 댓글 보니까 우리 룹덕이랑 더비들도 궁금한 게 많은가 봐. 댓글 좀 봐볼까?
음. 아까 전에 내가 본 건데 루피 주식하냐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 <laughs> 꺼내지도 마. 지금 파란색이야. 지금 힘들어. 물어보지 마.
좋은 날이 올 거야.
내가 준비한 마지막 질문 한번 해볼게.
음.
마지막.
이번 활동 목표 한 명씩 말해줘.
이번 활동 목표 난 그냥 진짜 많은 거 바라지 않고 더비하고 우리가 재밌게 건강하게 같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 게 가장 큰 목표야.
응. 맞아, 건강이 제일 중요해.
진짜.
자, 선우는?
나는 일단 뭐 쇼케이스 때도 말했지만 일단 다양한 모습들을 끊임없이 내놓는 게 세상 밖으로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응.
내가 보여줘야 또 남들이 발견을 할 수 있는 거니까
맞아.
음.
좋은 무대와 좋은 진심이 담긴 마음으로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
음.
음, 그래서
선우 기특하다고 지금 더비들이 눈물 난대.
그러니까 눈물 났네.
어떡해, 울지마 더비들아.
<laughs> 맞아.
선우가 다 알아주고 있어.
그러니까
근데 진짜
그래, 더보이즈 일 등 하자. 지금 하트 하트 다들 감동받았나봐.
고마워.
아이, 이제 진짜 끝이야. 우리 헤어질 시간이야.
어,
근데 별로 방송 오래 안 하는구나.
응. 아니야, 나 진짜 나는 세 시간, 네 시간도 할 수 있는데 너네가 가야 된대.
라이브 키면 그래도 네 시간 정도는 해줘야지.
그치, 나 할 수 있어. 근데 너네가 가야 된대.
<laughs>
내 잘못이 아니고 너네 잘못이라고.
아, 그렇구나.
왔으면 시간을 좀 넉넉하게 빼고 와야 될 거 아니야.
아, 미안해. 그러니까 미안해.
그치?
어.
어. 마지막으로 저기 화면 보고 얘기해줘, 인사해줘.
룹덕이들하고 더비들 오늘 이렇게 또 루피랑 재밌는 시간을 보냈는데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 더보이즈가 이제 ROAR로 컴백을 했어요. 그래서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더보이즈 많이 아껴주시고 응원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오늘 루피랑 <laughs> 얘기하면서 시간 가는 줄 몰라서 해야 될 게 많았지만 지금 하나도 못 해가지고 다음에 한번 더 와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우리 루피 그리고 더보이즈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좋아, 좋아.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그러면 루피 피스 하면서 마무리하자, 얘들아.
그래.
루피 피스!
루피 피스.
짜잔!
네, 짜잔.